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어, 어, 지금 이거 아침 식사를 하려고 하는 건데, 음, 오늘은 저기 장을 보러 갈 거예요. 어, esselunga라고 이마트와 같은 그런 곳인데 여기에서는 되게 크고 좋은 마트입니다. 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과일을 좀 사려고요. 과일하고 장 좀 보려고. esselunga라고 우리나라의 이마트와 같은 그런 곳이에요. 유럽? 유럽 전역에서 유명한 게 이 납작복숭아예요. 메론 한 통에 가격이, 어, 이천육백 원? 너무너무너무 달콤한 아기 수박. 요새 이걸로 한국에서 빙수 많이 나오잖아요. 망고도 세일해요. 어, 한번 몇, 한번 사볼까? 노란 거. 어, 이거 색깔 이거 진짜 완전 꿀인데? 두 개만 사볼까? 망고. 어, 십사 번. 와, 두 개 사는데 이천육백 원이야. 망고, 이렇게 꿀망고가. 이 노랑 메론 세일하니까 노랑 메론을 지금 사볼게요. 자, 어떤 거 사지? 뭐가 더 실하지? 이거 예쁘다. 이거 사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메론이, 메론이 잘리 사십 번 여기 있습니다. 에이, 미쳤다. 가격 일 점 칠팔, 이천 원? 지금 내 주, 지금 이게 아몬드야? 이게 오백 그램에 이천육백 원. 추천할 만한 게 이 피스타치오 크림이에요. 이게 진짜 맛있어. 이게 그 녹차 스프레드라고 하잖아요. 그쪽이 제주도에 그 파는 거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그런 느낌인데 진짜 맛있어. 이것도 있고 색깔이 조금 다르다. 진짜 맛있어. 이거 꼭 추천합니다. 이거는 그거 아몬드. 이게 멸치 건가? 정어리 건가? 이탈리아 사람들이 잘 먹는 생선 절인 건. 근데 이거 선물용으로 괜찮다. 뭔가, 뭔가 이쁘잖아. 가격 면에서나, 어, 맛 면에서 제일 괜찮은 제품이 무띠 거래요. 이 무띠.
이 브랜드 잘 확인하세요. 람포니 요거트 크림. 이건 먹어봤어. 근데 이거 새로 나왔어. 이거 블루베리 요거트 크림. 이거 이탈리아 유명한 페루지아 초콜릿. 이 페루지아라는 지역이 있어요. 그 지역에서 공장이 있는데, 어, 여기는 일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초콜릿 이 페루지아 공장에서 축제도 해. 브로커 보통 우리가 아는 이 웨하스 이거 있잖아요. 이 웨하스가 있어. 근데 얘랑 비슷하게 생긴 웨하스가 또 하나 더 있어. 이거 그리고 이것도 이, 이거 이탈리아 건데 밀라노 건가 이탈리아 건가 모르겠는데, 어, 이거 진짜 맛있어. 이 아줌마 약간 엄마 손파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아줌마 것도 종류가 몇 개 되거든요. 이것도 되게 달콤하니 맛있고 커스터드 크림 들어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여기에서 식빵이 많이 나오는데요. 진짜 맛있어 이거. 근데 이렇게 라떼만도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. 한국 갈 때마다 사가요. 짠! 것 같은데 약간 도나? 하얗고 그리고 노랗고 수박은 좀 덜 빨간 것 같긴 해. 그래도 먹어봤는데 어, 완전 그냥 설탕이야. 이거, 이거는 납작복숭아 약간 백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물컹한 백도. 이태리 체리. 어, 얘도 <laughs> 정말 맛있는 과일집에서 산 거거든요. 얘도 진짜 맛있습니다. 아까 망고를 먹어봤어. 이 망고가 이 하나에 일 유로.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그러면 천삼백 원 하는 거죠. 근데 코코넛 향이 나면서 사과 향도 나는 것 같고 완전 탱탱해요. 자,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밤잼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발라서. 안녕. 밤잼 이탈리아 오시면 꼭 사드세요.